영.
영.
응. 오, 진.
진. 티머니 아빠. 티티. 티머니.
오.
아빠.
박.
박. 바다에 파. 바람이 바람이 또또 하이. 마. 바.
준 바지 빨리. 기역.
기역? 기역이라고?
응.
아하.
그 다음에 형.
형?
어.
시도나. 형. 시도나. 시도나. 티머니 아빠. 지금 아빠. 아빠 하자봐. 티머니 아빠.
미.
아빠.
김준서.
김준서.
응. 김, 지.
지?
응.
지는 나 잘하잖아.
훈 적을 수 있어. 훈.
응.
후 적을 수 있어. 후.
아, 그럼.
희응에 우.
희응에 우?
어, 그 밑에 니은이 들어가면 훈이야. 희응에 우를 적고 그 다음 그 밑에 니은을 해봐.
좋아.
희응에 희응 다음에 뭐였다?
우.
응? 밑에?
음. 니은. 그렇지.
훈?
오, 잘하는데 그게 지훈이 삼촌 할 때 훈이야. 지훈. 그 다음에 또 무슨 글자 적어볼까? 준혁이가 적고 싶은 거 말해봐. 준혁아 바닥에 그거 묻히지 말고.
아니 지어진데 여기?
뭐 준혁이 적고 싶은 글자 뭐 있어?
뭐 어때? 비.
아빠.
비.
빛.
응.
반짝반짝 빛.
아니 비.
비.
응.
비 적어봐.
비 사람 때 비. 비는 여기 여기. 비.
아빠 적어봐. 아빠.
아빠. 좋았어. 빠.
일단 아부터 적어봐. 그 다음에 쌍비읍의 아.
쌍비읍의 아.
어.
쌍비읍의 아.
음. 그렇지. 엄마.
마마.
엄은 어 밑에 미음.
이제 그런 거 그만하고,
엄마까지만 해봐. 어 밑에 미음.
이제 이거 그만하고, 배운 것들 여기다 같이 쓰자.
어, 그래. 네가 배운 거 써봐.
일단, 그 다음에, 그리고, 파, 영, 그 다음에 박영미, 다음에 김형진. 아니. 김, 여기다가
김안데 그거는?
김,
어. 형 적을 거 아니야? 형.
응, 형.
근데 저건 아잖아.
형이 뭐였더라?
희응에 여 밑에 이응.
여?
응.
여하는 게 뭐야?
니 박영미 할 때 영 적었지? 그 영에 이응 대신에 어?
영이 뭐 어디 있어? 영이 뭐야?
영 글자 적었잖아. 영 글자 다시 적어봐. 영 어떻게 적었어?
영?
응.
아, 여기서 뭐가 영이야?
니 그 뭘 적은 거야?
박영미.
그래, 그 영 적었잖아. 그 맨 앞에 이응 1번 자리에 있는 이응 이 희응으로 가면 형이 돼.
뭐라고?
1번 자리에 있는
그럼 영에다가 뭘 하라고요?
0에다가 1번 자리에 이응이 있지.
아, 이분도
네가 요 1번 자리라며 여기가.
어.
그 1번 자리에 있는 이응 대신에 1번 자리에 희응이 들어가면 형이 된다고.
그럼 0은 몇 번 자리에다가?
0을 적을 때 1, 2, 3번을 다 써야지 0이 적어지잖아.
그럼 1, 2, 3 다 1, 2, 3 다 쓰고 또 1 쓰라고?
준혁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0 적을 때 봐봐. 1번 자리에 이응이 들어가지.
응.
2번 자리에 여가 들어가지.
응.
3번 자리에 이응이 들어가지.
응.
이렇게 0이 돼. 그러면 이 1번 자리에 있는 게 희응이 들어가야 된다고, 희응. 2번 자리에 여가 들어가고 3번 자리에 이응이 들어가면 형이 된다고.
알았어. 응?
응.
남, 치, 이,
빌 적어봐, 빌.
아, 비 같은 거 너 못 썼잖아.
빌, 그, 니 길 가다가 빌 많이 봤잖아. 뭐, 아트빌, 뭐 이런 거, 빌. 빌 글자가 해당 제일 많았잖아. 빌 적어봐, 빌.
비 어떻게 생겼다?
비 밑에 리을.
비?
응.
비라는 글자가 어딨어? 세상에.
비라는 글자 네가 아까 여기 적었거든?
비라는 글자가 세상에 어디냐고.
네가 아까 적었잖아, 비라는 글자.
비라는 글자가 세상에 어딨어?
비읍에 이.
비읍에. 비하는 모음이나 아, 자음은 아니잖아. 비, 근데 비읍에 뭐?
비읍에 이.
비읍에 이 다음은 말.
비읍에 이를 적고 그 밑에 리을을 그래.
아, 리을.
옳지. 그럼 주차장?
주, 아, 장, 강의하는 글자는 모르겠고, 일단 주차까지 적을게.
응.
여기 선 같은 거 됐다. 여기 옆에다가 적으면 되겠다. 주, 치읓. 차.
장은 자 밑에 이응.
자?
응.
자가 또 무슨 글자인데?
지읒에 아.
그러니까 자는 모음이나, 아, 자음이 어디 있냐고 세상에.
준영이가 차 적었지 방금 차.
어.
차 대신에 <laughs> 저기 자리에 지읒이 들어가면 돼.
응. 뭐라고?
차에 치읒 대신에 지읒이 들어가면 자가 되잖아.
잘. 그러니까 어떡해? 지읒에, 지읒까지 들어가면.
지읒에 아를 적으라고. 지읒에 아.
아, 도대체 뭔 말 하는 거야?
준혁이가 주차장 했지.
응.
그러면 이거 차는 치읒에 아가 들어가서 차가 됐지. 어? 장은 지읒에 아를 적고 여기 이응이 들어가면 장이라고.
응.
뭐야 그건.
아, 이렇다고 했는데.
지읒에 아를 적고 그 밑에 이응을 적으라고. 준혁아,
응.
자음이랑 모음이 합쳐져야지 글자가 되지. 그렇게 적으면 글자가 아니잖아. 주차 장까지만 적어봐. 장 적으면 이제 그만하게.
미안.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